이 질문 들어본 적 있으시죠? 나랑 내 엄마가 물에 빠지면 누굴 먼저 구할거야? 이거 진짜 데이트하다 보면 꽤 자주 나오는 질문인데요. 들을 때마다 순간 머리가 하얘지는 사람 많을 거예요. 오늘은 여러분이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멋있고 센스 있는 답변으로 분위기를 띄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순간 당황하지 마세요. 침착함이 중요합니다. 어, 이거 진짜 어려운 질문이네 라고 먼저 말하고 약간의 생각할 시간을 벌어보세요. 재치 있는 답변은 여유가 필요하잖아요. 두 번째, 드라마틱하게 몰아가 보세요. 둘 다 정말 소중한 사람이잖아. 근데 물에 빠질 일이 있다면 나보다 수영 잘하는 사람이 구해줘야 한다고 생각해. 이렇게 어머님과 여친님 모두의 소중함을 강조해야 해요. 세 번째, 좀 유머러스하게 풀어가는 것도 방법이에요. 어, 둘 다 물에 빠지면 나는 주저할 시간 없이 즉시 신고부터 할 거야. 그리고 구조대 아저씨께 둘 다 구해달라고 부탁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. 이렇게 가볍게 웃길 수 있죠? 네 번째, 솔직함 카드도 나쁘지 않아요. 사실을 말하자면 엄마는 헤엄을 잘 치셔서 내가 더 위험한 상황일 테니까 너부터 구할게. 엄마도 이해하실 거야. 이러면 눈치 보지 않는 모습에 반할지도 몰라요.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, 진심을 살짝 더해보세요. 사실 정답은 둘 다 구하려고 노력할 거라는 거야. 내가 바로 내 히어로 아니겠어? 그러니까 둘 다 무사하겠지. 자, 요약해 볼게요. 당황하지 않기, 둘 다 소중하다고 강조하기, 유머로 넘기기, 솔직하게 사실 전달하기, 그리고 진심 담기. 이 다섯 가지를 활용해서 대답하면 누구든 감동받거나 웃음을 터뜨릴 거예요. 결국 중요한 건 상대를 향한 마음이에요. 그러니 이런 질문 앞에서도 센스와 배려를 잊지 마세요. 여러분도 멋지게 대답할 수 있을 겁니다.